안녕하세요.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이제 블로그에 올린 글인데요. <clears throat> 보형물을 이제 교체하면서 어 피막을 제거하는데, 이분이 이제 뭐 그냥 일반적인 피막이 아니었어요. 뭐 이중 피막, 삼중 피막 막 이런 상태였고, 과다하게 있는 장액을 제거한 거죠. 근데 장액이 이제 사실 약간 여러 가지 생각할 점이 많아요. 장액이 고인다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. 뭐 좋을 건 없어요. 좋을 건 없는데, 어, 장액이 고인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막 너무 큰일 났다 뭐, 뭐 그러실 필요는 없고, 항상 그 정도가 문제예요. 지금 사실 여기도 막 미세먼지 있을 거예요. 어, 만약에 미세먼지가 모여있다 그러면 이거는 먹으면 안 돼, 이러면 들이마시면 안 되죠. 그런 것처럼 장액이 조금 있으면 대개는 큰 문제가 안 돼요. 물론 이제 장액이 있으면 그 주변에서 피막이 이 장액을 흡수하기 위해서 피막이 두꺼워져요. 그러면 두꺼워지고, 그렇다고 해서 그 장액이 없어지는 건 아니고 장액이 다시 또 나와요. 그럼 또 그걸 또 흡수하려고 또 피막이 두꺼워지고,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점점 점점 피막이 두꺼워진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, 장액이 소량이면 두꺼워져 봤자예요. 얼마나 두꺼워져요. 그래봤자 뭐 그래도 오 년, 십 년은 버틸 수 있으니까 그러면 괜찮단 말이죠. 꽤 버틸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, 그 장액이 많다, 그거는 뭔가 이상한 거예요. 어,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장액, 장액이 갑자기 과다하게 고이는 게 왜 고이느냐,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끔 가다가 막 수박처럼 커서 수박처럼 한쪽 가슴이 커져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다 텍스처 보형물이에요. 스무스 보형물에서는 그런 일이 없어요. 왜냐하면 텍스처 보형물이 어 이게 원래는 이제 지금은 금지됐지만 원래는 탁탁탁탁 유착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어느 날 뭐 운동을 했다, 운동을 한다든지 뭐 요가를 했다든지 뭐, 뭐 마사지를 받았다든지, 받았다든지 할 때 이게 우두둑 뜯어져 버린 거죠. 피막이. 피막이 한꺼번에 찢어져 버리니까 어, 안쪽 피막하고 바깥쪽 피막이 분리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사이에 장액이 확 고여요. 처음엔 피가 났겠죠. 그래서 일찍 오신 분들은, 하루 이틀 만에 오신 분들은 주사기로 뽑아내면 거기서 피가 나와요. 근데 막 한 달, 두 달 지났다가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나중에 뽑아보면 그냥 장액, 장액이 나오는 거죠. 근데 어쨌든 그렇게 장액이 확 증가하는 건 좋지 않아요. 그거는 보형물 교체를 해줘야 돼요. 그리고 피막까지 같이 제거를 해야 돼요. 그, 그런 케이스인데, 그 초음파를 보시면은 어, 피막이 좀 두꺼워져 있긴 하죠. 이제 이게 보형물이 있는 거고, 주변에 약간 뭐 하얀색, 까만색으로 보이는 게 이제 여기 피막이에요. 절개를 하니까 이제 장액이 이렇게 흘러나온 거고, 약간 지금 조명이 이래서 약간 붉은 빛을 보였지, 어, 장액은 그냥 약간 주황색 정도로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형물을 이제 부분 마취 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빼는 거고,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장액이 좀 고여 있는데, 사실은 더 많이 고여 있는 분들도 많아요. 막 오백 씨씨, 막 천 씨씨가 나오기도 해요. 그러면은 어, 이거 보형물 삼백 씨씨까지 합치면 뭐 천삼백 씨씨 막 이렇게 가슴에 그, 갑자기 이렇게 커져 있었던 거죠. 이런 분들은 해결을 해야 돼요. 그 다른 병원에서 그냥 주사기를 뽑아내고 압박붕대 막 한 달 동안 압박붕대 감고 그러는데 그게 해결 안 돼요. 이건 피막에 대한 문제라서 피막을 제거를 해야 돼요. 그러면 그냥 웃으면서 집에 가세요. 피막을 제거하면. 어.
그래서 보시면은 피막이 이제 갈기갈기 좀 찢어져 있는데, 이 안쪽 피막이, 이 피막이 한 겹이 있고 또 피막이 또 두 겹이 있고 막 이런 거예요. 이거는 속에 들어간 피막을 이렇게 꺼내준 거예요. 꺼내니까 이렇게 두 개의 피막처럼 이렇게 붙어 있는데, 실제로 저 속에 몇 겹이 피막으로 돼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폐수출이처럼 돼요. 폐수출이처럼. 저런 환자 되게 많아요. 예. 근데 다른 병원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. 저도, 저도 몇 년 전에는 잘 몰랐다가 자꾸 환자분들이 오셔서 알았어요. 알았는데 결국 저거는 피막에 대한 문제예요. 그러면 피막을 해결해야 장액이 해결이 됩니다. 어, 과다장액, 과다장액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냥 지나갈 상황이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이거 좀 확대해서 본 거지만, 어, 이런 피막들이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안쪽 피막, 바깥쪽 피막 이런 식으로 돼서 색깔이 좀 달라요. 양상이 조금씩 다른 거죠. 근데 결국은 다 이게 섬유화 조직이에요. 파이브로시스죠. 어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 <laughs>